네, 이번 시간부터는 소셜미디어 글쓰기라고 크게 큰 주제로 한번 이 소셜 콘텐츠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제목 짓기, 가장 글쓰기에서 고민되는 부분이기도 하고 중요하기도 한 부분인데요. 아까 세일즈 카피 쓰기와 크게 다르진 않지만 그에 이어서 한번 소셜 콘텐츠의 제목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가면 좋은지, 또 방향은 어떻게 잡으면 좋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자, 가장 먼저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호기심을 자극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궁금증, 열어보게끔 하는 궁금증을 유발하는 제목을 써주는 게 가장 좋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제목에 왜나 어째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식의 단어를 넣어주면 조금 도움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 왜 시험만 보면 망칠까? 그래서 이제 왜를 넣었죠. 그리고 홈페이지 접속자는 많은데 왜 매출은 그대로일까? 이런 것처럼 호기심을 자극하고 궁금해서 열어보게끔 만드는 그런 타이틀을 쓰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방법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비법을 알려주는, 방법을 알려주고 뭔가 노하우를 공개하는 그런 느낌의 제목이면은 오픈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치유가 되는 식물 인테리어 비법이라든지 초간단 직장인 영어 회화 팁, 거실 분위기 바꾸는 방법, 이런 거, 일주일 완성 글쓰기 실력, 이런 끝에 나오는 것들, 비법, 팁, 노하우, 방법 이런 것들을 제목에 녹여주면은 클릭률이 올라간다고 해요. 고객은 뭐뭐 하는 법으로 알고 싶거나 궁금한 것을 주로 찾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콘텐츠에 뭐뭐 하는 법에 해당하는 내용을 넣으면 그만큼 검색에서 노출되기가 쉬워진다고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비슷한 제품들이 워낙에 많으니까 그 제품을 이용해서 어떤 그 결과물을 얻을 수 있는지, 그런 고객은 기왕이면 전문가에게 사고 싶어 하기 때문에 내가 팔고자 하는 물건이 타 사이트에서도 팔고 있지만 이 제품으로 인해서 뭔가 더 전문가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타이틀을 작성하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는 그럴싸한 제목으로 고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거나 궁금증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비법을 알려주는 그런 타이틀이 있어요. 뭐뭐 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저희는 이제 온라인 쇼핑몰이고 패션 아이템을 주로 다뤘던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타이틀을 주로 많이 썼는데요. 서늘한 날씨 답답하지 않게 니트 입는 법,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중요한 게 뭐뭐 하는 방법이기도 하지만 이 앞에 따라오는 수식어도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너무 이제 폭넓게 뭐 남자를 위한 코디, 뭐 여자를 위한 코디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가 어떤 날씨인지를 좀 구체적으로 써주세요. 그래서 서늘한 날씨에 니트를 따뜻해서 입기도 하지만 그 니트가 답답하지 않게 느껴지게끔 그런 방법을 알려준다 라고 해서 이런 니트 뭐 스타일 노하우 뭐 이런 것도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 청바지를 날씬하게 연출하는 법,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겨울 니트 쉽게 스타일링하는 법, 이런 타이틀, 뭐뭐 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제목에 넣어주면은 검색할 때도 빨리 노출이 되고 고객들도 빨리빨리 반응을 할 수 있겠죠. 내가 뭔가 여기서 얻어갈 수 있구나, 정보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제목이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뭐뭐 하는 몇 가지 뭐 이렇게 해서 맑은 피부로 되돌리는 5가지 체크포인트, 혹은 건조한 피부 촉촉하게 유지하는 3가지 비결, 또 우리 집 틈새를 살리는 수납 아이템 10가지. 그래서 뭐뭐 하는 몇 가지 이런 식으로 나열하기에 그런 제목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증거를 아예 대놓고 얘기해 주는 것. 통계와 뭐 조사한 그런 실질적인 것들을 그대로 제목에 노출을 해주면 그 자체로 정보기 때문에 고객들이 오픈할 때 오픈을 많이 열어본다는 거죠. 자, 비슷한 제품이 많은 요즘 고객은 기왕이면 전문가에게 사고 싶어 한다. 다시 한번 반복하는 거예요. 내가 전문가처럼 보일 수 있게 하는 제목을 써주자. 전문가는 다름이 아니라 방법을 알려주죠. 나한테. 내가 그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 제목 자체에다가 비밀, 방법, 비법, 노하우, 그런 것들을 그런 단어만 제목에 써줘도 클릭을 유도하기 쉽다. 그러니까 하나의 힌트죠, 힌트. 이런 것도.
내가 익숙하게 썼던 전문 용어는 피하고 독자가 사용하는 단어로 바꿔줘라. 그래야 빨리 이해하고 빨리 받아들이고 빨리 결정을 해서 고객들이 그 구매를 할 수 있는, 서비스에 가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겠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독자가 사용하는 단어로 빨리 습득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제목을 써줄 것. 자, 만일 상대가 의사라면 선생님이 쓰신 글을 진단해보죠. 야, 이거는 의사가 자주 쓰는 단어죠. 진단. 그리고 만일 상대가 한의사라면 독자가 무엇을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 하는가를 진맥해보죠. 한의사들이 많이 쓰는 단어를 써준다는 거죠. 그리고 약사라면은 조제한다. 이런 단어를 제목에 넣어주면은 그 자체로 그 내가 정한 타깃이 빨리 볼 수 있는 그런 제목을 쓸 수 있는 힌트가 된다는 거죠. 만약 여러분이 강조하고 싶은 것이 저렴한 가격이라면 싸다 이런 표현보다는 가성비 높은 합리적인 표현이라고 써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쓰냐면 고객들은 내가 싼 물건을 사지만 그 싼 물건을 싸서 샀다고 받아들이기보다는 아, 나는 이거를 가성비 좋아서 산 거야. 뭐 합리적인 가격이라서 산 거야. 이렇게 표현을 받아들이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싸다라고 표현을 하기보다는 그들의 입장에서 그들이 받아들였을 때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좋은 순한 표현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비용을 지출하세요. 그러니까 고객의 입장에서는 비용을 지출하는 게 되겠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라 라고 해서 뭐 투자라는 표현을 써준다거나, 또 정치적이라고 말하고 싶다면 조직 친화적이라고 표현을 하고, 문제가 있다고 지적을 하고 싶으면 몇 가지 과제를 해결하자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그게 좀 더 도움이 된다는 거죠. 앞에서 계속 말했던 세일즈 카피에서 말했던 것처럼 긍정적인 표현들이에요. 부드럽고 순화된 부정적인 표현보다는 의미는 같아요. 문제가 있어서 과제를 해결하는 거니까 그거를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과제를 해결한다라고 표현을 하면은 조금 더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순화된 표현이겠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계속 이어서 소셜미디어 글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